네, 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어우, 날씨가 추워졌어요. 그죠? 어, 가을비가 내리고 오늘이 상강이죠? 서리가 내린다는 상강인데, 어, 확실히, 네, 계절의 변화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 점점 시계가 지나가면서 흘러갈수록, 어, 또 다른 계절이 다가오는 것처럼 시장도 결국에는, 네, 흐름을 상승 쪽으로 바꿔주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내렸다면 오르는 게 시장의 이치가 아니겠습니까? 자, 해외 시장 보시면 일단은 버티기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주가가 일제히 하락 출발을 하긴 했는데 막판에 다시 다 올려놨습니다. 뭐 국채금리가 많이 올랐다, 뭐 그런 부담감들 가지고서 또 이제 문제시 되고 있는 내용도 있어요. 기업들 실적이 좋지만 금리 때문에 뭐 희석됐다, 어, 금리 인하 효과 없다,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그냥 지수 상황을 보게 되면요, 그냥 괜찮아요. 그죠? 다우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그런데 내용을 보시면 아래쪽에서부터 치고 올라오면서 분위기가 괜찮아졌죠. 나스닥 역시 마찬가지 영 점 일팔밖에 안 올랐지만 아래쪽 마이너스에서부터 다 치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플러스로 바뀌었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하락 이후에, 어, 상승 전환됐습니다. 어, 오늘 같은 분위기라면은 일단, 어, 오늘 아침에 주-, 그 포지션이 그 주가 떨어져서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제 이제 국내 증시가 만약에 반영을 했다라고 한다라면 이 마감에 올라오는 이런 부분들은, 네, 아마 국내 증시가 금융위로 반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오늘 저녁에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내일은 우리나라 하이닉스, 네, 기업들 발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일단 기대감, 우려감 뭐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실질적으로 분위기 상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티에스엠씨와 엔비디아의 실적이 좋게 나왔었고, 또 하이닉스의 실적도 지금 증권사에서 다시 재수정을 하고 있는 모습인 걸 생각해 본다면 분위기가 나쁠 것 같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오늘만큼은 주가가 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물론 이제 또 기대감에 그치는 모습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전체적인 모습은 일단은 어제의 어떤 낙폭을 회복해서 넘어가는 그런 형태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어제는 많이 뭐 내리지 않은 형태의 주식 그 계좌를 가지고 운영하셨다라면 오늘은 상승 쪽으로의 기대감을 좀 가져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즉 계좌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의 움직임이 좀 나올 것 같다 보여집니다. 자, 뉴스 볼게요.
어, 뭐 쉬어간들 어떠리. <laughs> 엔비디아 오늘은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했다. 쉬어간들 어떠리, 그죠? 어, 엔비디아가 대장이다 라는 쪽으로 지금 굴림이 완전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야기는 완전히 쏙 들어가 버린 것 같아요. 에이아이 쪽 관련한 부분은 어, 일단 뭐 공급 부족이니 뭐니 그런 것들 다 들어가고, 블랙웰 효과, 네, 지금 실적 기대감하고요, 에이아이 전용 칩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견조하다. 이거는 내년 내후년까지도 지속될 수 있는 내용이다 라고 이제, 이제 완전히 뭐 못 박아진 모습이 좀 된 거죠. 그래서 엔비디아 이번에 깜짝 실적 발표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좀 나오는데, 깜짝 실적 요거는 지금 저거 하시면 안 됩니다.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어, 생각 외로 좀 변동성이 클 수도 있습니다. 음, 물론 이제 블랙웰에 대한 어떤 수요 기대감을 가지고 진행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어, 블랙웰은 사 분기부터 이제 진행이 되고, 여기서 발생하는 실적은 그렇게까지 크게 도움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용 칩에 대한 어떤 수요는 그렇게까지 크게 저거하지 않아요. 근데 어떤 부분이 문제냐면, 일단은 증가세를 보이긴 하겠죠. 증가세 보이긴 할 텐데, 어, 과거에 이제 지난 실적 발표 때도 우리가 엔비디아에서 한번 출렁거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어, 성장을 하긴 했, 했, 했지만 지난번 성장치보다는 떨어졌다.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말이 안 되는 게, 지난번에 백 퍼센트 성장했는데 이번에는 오십 퍼센트밖에 성장 안 했다. 근데 똑같아. 그 오히려 매출에 대한 부분들은 오히려 더 올라갔거든. 실적도 더 올라가고. 그런데 어, 성장률이 줄어들었다라는 것 때문에 이유를 대서 끌어내렸었단 말이죠. 이번도 비슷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어, 매출의 규모, 실적의 규모는 올라갈수록 계속 커질 수밖에 없지만 이 상승폭 이런 부분들은 둔화될 수밖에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백 원 벌었다가 이백 원 벌면은 백 퍼센트, 이백 원짜리가 다시 백 원을 더 벌어서 삼백 원을 벌게 되면 그거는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왜냐면 백 원에서 이백 원 가는 거는 백 퍼센트 증가지만 이백 원에서 삼백 원 가는 거는 네, 똑같이 백 원 증가해서도 오십 퍼센트밖에 증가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장은 계속 줄어들게 되어 있죠. 그냥 뭐 계속 백 원 벌던 기업이 이백 원 벌었다가 삼백 원 벌었다가 뭐 또는 뭐 이제 사백 원 벌었다가 팔백 원 벌었다 이렇게 어, 이사팔육으로 이렇게 이사팔, 네, 십육, 뭐 이렇게 더블로 막 계속 올라갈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엔 성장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네, 핵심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는 이제 이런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네, 이 성장성으로 보게 되면은 둔화되는 형태를 보이게 될 거고, 매출의 규모나 수익성 또는 전망 이런 것들을 봤을 경우에는 더 커질 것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지난달에는 백만 원 벌었지만 이번 달에는 백이십만 원 벌었다. 아이고 잘 벌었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가야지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이 아니죠. 성장성이 둔화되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뭐 아마 이런 것들 가지고서 이제 뭐 또 얘기가 나오겠죠. 네, 이제 어, 실적 피크가 나왔다느니 뭐 조정이 나올 때는 그런 얘기들을 꺼내기 마련이니까요.
자, 근데 아무튼 엔비디아의 흐름은 어, 당분간은 네, 꺾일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기대감이 훨씬 더 많이 있는 것 같아 보여요. 네. 자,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 요즘에 주가가 오, 이십사만 칠천오백 원까지 올라갔네요. 분위기가 좋아요. 네. 어, 실적, 주주환원, 수주, 이런 기대감 삼박자로 부진을 끝내겠다라고 얘기했다고 하는데, 얘는 그런 실적 부진에 대한 이런 실적 기대감 뭐 이런 거보다도요, 어, 아시죠? 순환출자. 네, 이 지배구조. 이 정의선 회장의 어떤 그 매수에 대한 의무라고 봐야 되나요? 뭐 그런 부분들도 좀 있어야 되는 거고요. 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제 뭐 이 부품에 대한 어떤 성장성에 대한, 요즘에 이제 유럽 그 기업들이, 유럽 쪽 기업들이 이제 이 전동화 부품에 대한 네, 그런 기대감 때문에 많이 줄을 서 있다라는 얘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이고, 평균 단가도 올라가서 뭐 좋은 얘기만 계속 나오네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일단 현대모비스가 그동안 우리 에스티 세븐에서 네, 어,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지 못했었잖아요. 이제는 네, 지 혼자 나 그동안 못 올라갔던 거 다 올라갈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네요. 뭐 이런 부분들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주가 올라가서 나쁠 건 없는 거니까. 그리고 완성차 쪽에서 뭐 현대차나 기아차가 올라가든 안 올라가든 부품 쪽은 일단 네, 경기 호황에 따른 기대감을 가지고서 주가 상승할 수 있으니까 가능성은 열어볼 수가 있겠죠. 자, 자, 미국 증시 한번 볼게요. 금리 인하가 지연될 수도 있다. 이게 뭐 우려감일까요? 네. 어차피 한다고 했는데 이 금리 인하를 가지고 왜 아직까지도 얘기하고 있는 거지? 이미 방향은 잡았잖아요. 방향 잡으면 된 거 아니야? 빅컷 때리는 상황이 또 일어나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laughs> 네. 어, 글쎄 혹시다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데 왜 자꾸 이렇게 잡음을 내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뉴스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음, 글쎄요. 양호한 기업이 네. 양호한 기업의 실적이 시장을 지탱했다. 그래서 대부분의 기업들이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자, 자동차 기업 지엠은 주당 순이익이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었다. 그 다음에 밝은 전망까지 나왔다. 어, 필립 모리스 같은 경우도 양호한 실적을 내나왔다. 이런 얘기들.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그죠? 네. 어, 근데 제네럴 일렉트릭의 분사로 탄생한 지이 에어로스페이스, 여기도 에어로스페이스네. 이 기업은 이제, 어, 실적도 괜찮고 가이던스 높게 했지만 주가는 구 퍼센트나 떨어졌다. 실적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가 너무 컸기 때문이다. <laughs> 실적이 좋아도 급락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트럼프가 이제 대선 승기를 잡았다는 소식이 나-, 전해지면서 이제 관련 그룹 기업들이 자, 상승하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었고요. 록히드 마틴은 시장 예상을 밑돈 실적 여파로 주가가 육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 오, 군수업체 쪽에서는 왜 시장 예상을 밑돈 실적이 나왔을까? 네. 이제 전쟁 다 했을까? <laughs> 라는 생각도 좀 들긴 드는데, 어, 글쎄요시다. 네.
아무튼 뭐 기업들 실적은 그때그때 다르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시기가 있잖아요. 뭐 지금 이런 분기, 현재 시점에서 올라가는 그런 실적을 가진 기업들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지금까지는 잘 벌다가 이제부터 실적이 잘 안 되는 그런 경우도 있는 거고, 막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은 일단 기업들의 전반적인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래서 어, 주기적인 부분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 얼마나 올랐는지 이런 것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직전 분기보다 올랐냐 내렸냐 이거는 사실 그렇게까지 크게 중요하지는 않다라는 것을 꼭 참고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아무튼 뭐 기업들 실적이 좋게 나왔다고 하니까 네, 나쁠 건 없어 보입니다. 그죠? 네. 음, 고금리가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건설업체들의 주가는 연속 하락적으로 하락했다. 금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난번에 빅컷 십일월 달에 금리 인하 영 점 이오, 이번 십이월 달에 영 점 이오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어, 일단은 뭐 물가 씨피아이 지표라든지 등등의 여러 가지 부분들이 이번 달도 잘 넘어갔어요. 그러면 다음 달에 금리 인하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느냐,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여기서 금리 인하에 대한, 어, 부분들이 더 후퇴할 수 있다라고 얘기한 것은 뭘까요? 경기가 좋다? 네. 경기가 너무 좋아서 금리를 못하겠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건가요? <laughs> 네. 실업률이나 이런 부분들이 생각보다 견조하기는 했어요. 근데 요거는 아직 지표 더 봐야 돼요. 다음 달 실업률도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음 달 씨피아이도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매주 발표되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 네, 이런 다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은, 네, 지금 당장 국제금리에 대한 영향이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미 빅컷을 한번 당해, 단행을 했기 때문에 금리 인하의 기조는 당분간은 더 유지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얘기죠. 네. 자, Magnificent Seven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메타 이거는 올랐는데 엔비디아와 애플, 테슬라는 하락했다. 이 테슬라의 하락이 제일 어, 그 경계심을 좀 가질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 저녁에 바로 실적 발표가 있긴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테슬라의 실적이 실망감을 줘버리게 되면 요거는 후폭풍이 좀 셀 것 같아 보여요. 이게 만약에 굉장히 괜찮게 나왔다, 긍정적이다, 전망도 좋다, 이렇게 되면은 국내 이차전지 업체들 관련 그 움직임들은 뭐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만약에 테슬라의 실적이 뭐 실망감을 줬다라든지, 네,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조금 더 떨어지는 형태가 나타났다든지, 뭐 급락을 한다든지, 그러면 뭐, 어, 상당히 좀 부담감을 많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되죠. 그래서, 어, 테슬라 주가, 이차전지 하시는 분들은 테슬라 주가에 오늘 주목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씨엔비씨에서는 지난달 연준이 빅컷을 단행한 이후에 국채금리가 오히려 상승했다. 개선된 경제지표가 배경일 수도 있겠지만 연준이 금리 인하에 공격적으로 나서지 않을 것이라는 비관론 때문일 수도 있다. 이거는 알 수가 없는 얘기죠. <laughs> 알 수 없는 얘기고, 어, 금리가 일단은 내려가게 되면 금리 인하 시점에서 결과적으로는 기준금리나 이런 것들이 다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금리 인하 기조를 연준이 계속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국채금리의 상승은 그렇게까지 네, 뭐 이렇게 걱정하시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음, 그 외에 이제 볼만한 거, 이제 이차전지 주에 대한 부분도 이제 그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면 아이알에이를 네, 없애버리겠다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한 종목군들 주의가 좀 있는 것 같아 보여요. 자, 그 다음에 대선이 끝날 때까지는 예측이 불허하다. 네, 트럼프 가능성이 갑자기 높아졌다는 것도 참 신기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이 주? 이 주 남았죠? 이 주 남았는데 이 주도 안 남았어요. 십일월 사일이잖아요. 오일인가요? 사일인가 오일인가요? 그러니까 와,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상황에서 계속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한다는 것은 끝까지 긴장감을 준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전력설비나 방산주는 뭐 계속 주목해라. 네, 누가 되든지 간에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어, 대선이 이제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이제 보셔야 되겠네요. 네. 음, 그리고, 어, 서머타임 해제가 되는군요. 내달부터, 네, 십일월 사일부터네요. 그러면 시황이 한 시간 늦어집니다. 네. 여러분 아시죠? 미국 증시가 한 시간 늦게 끝나면 시황이 한 시간 늦어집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 미리 하시고요. <laughs> 미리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뭐 그런 정도고요. 음, 그 외에 지금 보시면 전기차가 테슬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올랐다. 그래서 오히려 오늘 분위기는 시장 전체적으로 네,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있을 것 같아 보이기는 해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대장주 마저 셀트리온, 삼바가 못 이끄는 바이오주. 뭔 소리지? 어, 바이오주가 올 하반기 증시의 주도주가 됐다. 주도주가 되는데 왜 주가 떨어지냐? <laughs> 네, 대장주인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힘을 쓰지 못하고 있다. 아니, 삼성바이오로직스 잘 가지 않았어요? 네, 백만 원 넘어갔는데 왜 주가 상승률이 조금 더디다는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뭘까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 뭐 그렇게까지 부담될 건 없어 보이던데. 네. 음, 글쎄요. 네. 지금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시장에 대한 그 포지션들이, 어, 뭐라 그럴까요? 좀 이렇게 눌려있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뭐 누가 뭐 잘했다, 누가 잘못했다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주가 포지션은 계속적으로 좀 낮아져 있는 상태고요. 이 모건 스탠리 얘네를 좀 없애버려야 됩니다. 네. 모건 스탠리가 셀트리온에 대한 목표 주가를 기존 얼마에서 얼마를 낮췄다. 근데 이 모건 스탠리는 그냥 국내 기업들 전체적으로 다 까고 들어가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얘네들 우리나라에서 활동 안 하면 안 되나요? 꼭 활동해야 되나요? 또 엠에스시아이 지표 꼭 굳이 해야 되나요? <laughs> 어, 모건 스탠리 얘기만 들어도 짜증나네요. 네.
얘네들이 촉발했다고 볼 수가 있죠. 네, 그 다음에 얘네 조사 들어간 거 어떻게 됐어요? 왜 얘기 쏙 들어갔어? 네, 하이닉스 그 선행매매한 거 어떻게 됐어요? 뭐 벌금도 나온 것도 없고 뭐 그냥, 그냥 그런 걸로 끝내는 건가요? 어, 이러니까 국, 그 국내 시장을 외국 놈들이 그렇게, 어, 우습게 보는 거 아닌가요? 네. 이거 뭐 조사 들어가서 그냥 벌금 조금 내거나 뭐 여론 이런 거 뭐 얘기 쏙 들어갔어. 네. 아니, 불법이잖아요. 주가 조작 아닙니까? <laughs> 근데 왜 이렇게 해놨지? 참. 네. 그것도 진짜 어이가 없는 상태네요. 네. 자, 어, 현대차로 넘어가 볼게요. 현대차. 지금 하여튼 모건 스탠리는 믿고 거른다. 엠지죠. 엠지. 믿고 거른다. 네, M. 자, 아무튼 그렇고요. 자, 현대차가 이제 어제, 네, 사조 오천억 규모의 아이피오를, 네, 진행을 했죠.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디 총리를 이제 만났는데, 목표 주가는 삼십육만 원까지 올릴 수 있겠다. 뭐를요? 현대차의 목표 주가. 왜? 이 인도 증시에 이 상장한 이 부분들은요, 매우 긍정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국내 자동차 업황 부진, 삼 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감, 뭐 등등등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이것 때문에 최근 일주일 동안 주가가 사 점 육 퍼센트 떨어졌다. 시장 대비 굉장히 양호한 겁니다. 다른 것들은 한 번씩 봐보세요. 사 점 육 퍼센트가 뭡니까? 거의 죽어가고 있는데요. 근데 이 자동차 주가 떨어졌는데 이게 뭐 이것 때문에 떨어졌다라고 하긴 좀 그렇죠. 이제 시장이 안 좋아서 떨어진 거고요. 음, 아무튼 그런데 이 인도 법인 아이피오를 통해서 현대차의 기업 가치가 크게 성장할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삼십삼억 달러 규모의 아이피오에 성공했다. 뭄바이 증권거래소에 입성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인도 증시 역사상 최대 규모의 아이피오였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네, 그 규모나 흐름 자체가 커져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내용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는 것은 일단 실적, 네, 그 다음에 이 인도의 아이피오 이런 것들이 현대차의 전반적인 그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긍정적인 상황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아, 아이피오 성공으로 현대차는 시월 말 이후에 팔천억, 그러니까 이번 달 지나서 팔천억에서 일조 원 수준의 자사주 매입이 기대가 되고 있다. 지금 현대차에서 가장 우리가 어, 좀 기대하고 있고 조금 답답하게 생각했던 게 바로 이 자사주 매입이거든요. 이 자사주 매입에 대한 어떤 그 규모를 밝히지 않았었는데, 이제는 이제 아이피오 성공을 했기 때문에 거기서 나온 돈으로 자사주 매입이 가능하게 되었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전망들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네. 아, 테슬라의 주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부분들. 네.
아, 실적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분명히 다릅니다. 그리고 이번에 자율주행에 대한 기술 계획 이런 것들, 이 실적은 좀 부진할 수도 있다. 네, 부진할 것이 예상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컨퍼런스 콜에서 어느 정도의 이야기들을 해줄 것이냐가 되는 거죠. 뭐 우리는 전망이 좋아요. 뭐 앞으로 뭐 할 거예요. 어쩌고저쩌고 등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들, 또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 또 깜짝 이야기가 긍정적으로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면은 좀 더, 네, 멋진 기대감을 가져갈 수도 있는 거 아니겠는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컨퍼런스 콜에서 얼마나 구체적으로 바뀌게 될 것인지, 자율주행이라든지 또는 향후의 어떤 실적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나올 것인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시장에서는 상당한 어닝 미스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즉, 어, 현재로서는 이제 주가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주가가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쪽으로, 네, 해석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또 생각보다 지출이 많았다는 얘기죠. 네, 지출이 많았다라는 부분들이, 어, 아마도 수익성을 감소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라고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그런 형태의 부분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조금, 네, 부담스럽긴 하네요. 그죠? 네. 그래서 이차전지 갖고 계신 분들은, 네, 오늘 시장은 일단은 테슬라의 주가가 반영이 된다 그러면, 네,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부정적인 인식이 더 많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좋게 나온다라면, 네, 내일은 일제히 반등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요거는, 네, 도박성 움직임이 좀 될 것 같아요. 괜찮다! 그래서 급등한다 그러면은 오늘 베팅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글쎄요, 이차전지 쪽에 아직도 베팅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싶긴 한데요. 네, 아무튼 그런 형태의 단기적 움직임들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변할지는 우리도 예상할 수가 없을 것 같아 보이죠? 네. 대한통운도, 네, 칠 일 배송을 하겠다. 네. 일요일도 배송하겠다니, 아, 요즘에 뭐 근데 택배 물량이 많기는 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대한통운이 열심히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엔 주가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았어요. 그죠? 최근에 우리도 저 위쪽에서 많이 팔아먹고 이제 지금까지 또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긴 한데, 어, 지금 뭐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제 주 칠 일 배송이면은 그냥 매일, 매일 오네. <laughs> 어, 이거 괜찮다. 오네라는 것을 이제 매일 오네로. 야, 이름은 누가 이렇게 잘 지었지? 네, 그래서, 어, 이제 흐름을 이렇게 잡아가겠다는 얘기인데, 대한통운이 요즘에 쿠팡 물량도 많이 같이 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 그 말씀드렸죠. 주가 막 올라갈 때, 그, 요즘에는 이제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테무라든지, 알리익스프레스인가? 네, 그런 거. 알리페이, 뭐, 알리익스프레스. 맞죠? 알리. 어, 그쪽에 어떤 그 수량도 그렇게까지 많이 늘어난 것 같진 않아 보여요. 그죠? 네, 많이 요즘에 잠잠해졌잖아요. 뭐, 이, 뭐, 그, 이커머스 회사 다 망한다 뭐 그런 얘기 있었는데, 꼭 그래 보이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점차적으로 이제 이 택배 시장에 대한 부분들이 그 어느 정도 적응을 하면서 커지는 거 아니겠는가. 그리고 근데 또 생각해보면 주 칠 일 배송이라는 것은 이제 그동안 쿠팡이 해왔었던 얘기잖아요. 그 로켓 배송이나 그걸 가지고. 근데 그런 거를 생각해 본다고 하면 어, 대한통운이 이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것도 있겠지만 그쪽을 자꾸 뺏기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도 좀 있기도 하고, 아니면은 쿠팡의 업무를 대신 그 위탁받아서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차피 그렇게 갈 거 우리 전체적으로 다 칠 일 배송 가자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근데 어쨌든 실적적인 측면에서는 어, 더 긍정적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택배기사님들 너무 고생하는 거 많아요. 네, 너무 시간이 쫓기고 그런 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아무튼 네, 어, 요것도 어떻게 보면 소비가 늘어난다는 쪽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경기 쪽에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이 좀 될 수 있습니다. 네. 뭐 그런 정도고요. 뭐 그 외에는 뭐 특이사항, 게임주가 살아날 수 있을 것인가? 게임주들도 좀 올라가긴 해야 돼요. 그죠? 너무 떨어져 있는 모습이고, 요즘에 이제 엠피, 엔씨소프트가 조금 움직이는 모습이 좀 있었는데, 음, 바닥을 성공적으로 계속 잡아내고 올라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은 좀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근데 실적이 별로 좋지 않아. 그래서 펄어비스 같은 경우는 삼 분기 실적이 영업 손실. 아, 이러면은 분위기 나쁘겠죠. 네, 컴투스 같은 경우는 흑자 전환할 것으로 전망되지만 매출액과 순이익이 각각 감소할 것이다. 음, 그러니까 전년 대비해서는 괜찮을 것 같다 생각되지만 실제로는 감소세가 나올 것이다. 자, 근데 무슨 소리지? 흑자 전환이지만 감소한다? 네. 아니, 흑자 전환이 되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어디에 비해서 감소했다는 얘기지? 어, 전분기 동기 대비, 전분기 대비해서인 건가? 아니면은, 어, 잘 모르겠네. 무슨 소리를 써놓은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흑자 전환이면 원래 적자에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비교를 한 거지? 순이익과, 매출액과 순이익이 감소했다 그러면 적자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흑자 전환인 적자에서 바뀌었다는 얘기니까. 이거 뭐지? 기회, 이해가 안 되네요. 네. 자, 카카오게임즈는 구십사 퍼센트 떨어, 네. 그 다음에 네오위즈는 칠십육 퍼센트, 엔씨소프트도 사십칠 퍼센트 정도 영업이익 감소가 예상됐다. 이 정도면 카카오게임즈는 거의 재앙 아닙니까? 이거 구십오 퍼센트 떨어졌으면, 네, 백만 원 벌었다가 오만 원 벌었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되면은, 네, 안 좋네요. 네, 크래프톤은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었지만, 네, 지금도 잘 가고 있습니다. 얘는 지금 그 기대감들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게임주의 새로운 왕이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엔씨소프트는 뒤로 많이 밀려나고 있어서, 네, 크래프톤이 이제 떠오르는 강자, 네, 새로운 강자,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실제로 크래프톤 쪽에 거는 기대감도 더 큰 것 같아 보이긴 하더라고요. 네.
넷마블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작을 출품할 계획이 다 되어 있는데, 넷마블처럼 이렇게 신작을 출시하게 되면 일시적인 주가 상승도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앞으로 계속 좋을 수도 있지만 사실 근데 넷마블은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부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네, 유지가 이렇게 횡보 유지가 되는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 신작이 나오게 되면은 기대감을 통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네, 그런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음. 그 다음에는 뭐 특이사항은 없네요. 네, 뭐 배당주 어쩌고저쩌고 얘기 나오는데 배당주들은 네, 잘 골라야 됩니다. 오늘 특강에서 네, 오늘 특강이죠. 두 번째 시간에 배당주 나오나요? 네, 아무튼 배당주들은 또 그렇게 보셔야 되는 거니까. 어, 그 정도 되어 있고, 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증권사 목표가, 목표 가격이 줄상향하고 있다. 네. 지금 백만 원짜리가 들어왔는데 여기서 줄상향하고 있다. 목표 가격 올린다. 조심해보세요. 네, 증권사 애들이 또 이제 나서기 시작하면은 쟤네들은 참여하지 않는 게 도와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막 또 설레발치고 있으면 주가 떨어질 수 있죠. 마찬가지야. 엔비디아도 지금 천장을 뚫는다 어쩐다 막 그러지만 <laughs> 다시 사과 맛 좀 볼까. 누가 쓴 기사입니까? 자, 아무튼 이런 거. 자, 국제유가 오늘까지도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가는 또 어느 정도 올라가면 또 떨어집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런 것들 다 나타난 부분이, 환율 같은 경우도 지금 그렇잖아요. 지금 환율이 천삼백팔십 원, 네, 뚫고 넘어가면서 오늘 이제 천사백 원 넘어간다. 트럼프 당선되면 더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트럼프 당선 기대감 높아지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 많습니다. 그리고 환율까지도 올라가는 모습인데, 사실 천사백 원이 저항 라인대이긴 한데, 트럼프가 만약에 당선이 된다 그러면 글쎄요, 뭐 지금 금융당국, 외환당국에서 개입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천사백 원을 쉽게 넘어가기는 어려울 것 같아 보이지만, 어, 지금과 같은 수준의 이 고점 라인대는 상당히 오랫동안, 네, 지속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좀 들긴 하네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네, 그렇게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일단 뭐 지금은 그렇습니다. 뭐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삼십 거래일 연속적으로 매도를 했는데, 자, 최장기 기록을 계속 세우고 있습니다만, 네, 기록이 이제 어디서 멈출 것인가. 이제 매도는 상당히 많이 줄었어요. 근데 이 기록을 세우려고 자꾸 찔끔찔끔 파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매도는 상당히 많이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런 변화는 언제 일어날 수 있는가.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변화가 일어난다. 매도하던 외국인들이 매수로 전환되었다라면 그 시점이 바로 반등의 첫 번째 발자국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반등 언제 나와요? 네, 외국인들이 사주기 시작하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좀 과하게 던졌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은 체크하시고, 삼성전자가 시장의 영향력을 계속 행사하는 그런 시가총액의 상위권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그 더 노출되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옵션 시장이라든지, 네, 그런 부분들 있죠. 예, 외국인들이 이 헤지용으로 파생 쪽에 어, 걸고 들어가는 게 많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삼성전자를 통한 그런 대응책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분위기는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아래쪽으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부담감을 일단 가졌었다라면 어, 그런 것들이 해소가 되는 느낌이기 때문에 오늘은 주가 반등적으로 연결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크게 올라간다는 느낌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반등 포인트가 만들어질 것이다라는 것은 거의 네, 확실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 어, 느낌으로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네, 이야기 드리고요. 오늘은 약간 희망을 가지고 진행해 보자고요. 네, 어, 이제 실적 기대감들도 있고 네, 전망치도 조금씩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거기에 대한 포지션들을 조금 더 확대해 보자고요. 자, 모두 힘내시고요. 네, 증시가 계속 내려가지 않습니다. 올라가는 날이 있으면 또 이제 주가가 금방금방 회복이 되면서 여러분들 또 좋은 날이 올 겁니다. 자, 그날을 기다리면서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장중시황제 다시 올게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